안녕하세요. 오늘은 광주 광산구에 위치한 특별한 복합문화공간 소촌아트팩토리에 다녀온 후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예술과 일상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이곳은 생각보다 더 흥미롭고 감성적인 공간이었답니다. 소촌아트팩토리는 과거 산업단지였던 건물을 리모델링해 만든 복합문화예술 공간입니다. 폐공장 느낌의 외관에 예술의 생기를 불어넣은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전시, 체험, 공연, 창작 활동이 모두 가능한 공간이자 예술가와 시민이 소통하는 열린 플랫폼이더라고요. 전시부터 체험까지 감성이 흐르는 공간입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지역 작가분들의 작품 전시가 진행 중이었어요. 회화, 설치미술, 영상 등 다양한 형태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작품 설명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었어요. 전시 관람과 동시에 인생샷도 남길 수 있었답니다. 예술가들의 연습 공간도 있었습니다. 공간도 넓고 무대 연습하기에 괜찮았습니다. 예술이 멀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답니다. 소촌아트팩토리에는 예술뿐 아니라 환경과 지속가능성을 고려한 요소도 숨어 있었어요. 바로 에너지 절감 모바일 모듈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태양광을 활용해 전기를 자체 생산하고 이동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친환경적이면서도 활용도가 높은 형태였어요. 예술 공간 안에서 이런 지속 가능한 기술을 접하니 더욱 인상 깊더라고요. 아트팩토리 안에는 조용한 분위기에 작은 카페도 있었어요. 커피 한잔 하며 창밖을 바라보는 여유로운 시간이 너무 좋았답니다. 빈티지한 인테리어에 조명이 잘 드는 창가 자리는 최고의 힐링 포인트였어요. 무료 입장으로 누구나 부담 없이 방문 가능한 곳입니다. 지역 예술가들과 시민이 함께하는 공간이었고요. 에너지 절감 구조물로 지속 가능성까지 생각한 예술 공간까지 더욱 특별했던 소촌아트팩토리였습니다. 광주 광산구에 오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려요.